조선의 왕은 평범한 궁녀를 사랑했습니다. 냉철한 군주 정조의 마음을 사로잡은 여인, 성덕임. 그녀는 총명하고 강인했지만 왕의 곁을 그저 신하로서 지키고자 했습니다. 나의 사람이 되어라. 왕의 간절한 청에도 그녀는 여러 번 고개를 저었습니다. 왕으로서의 고독과 여자로서의 삶 사이에서 갈등했던 그녀. 결국 왕의 곁을 택했지만 그녀에게 허락된 시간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. 사랑했지만 끝내 모든 것을 이루지 못했던 비운의 사랑. 조선시대에 잊혀진 사랑 이야기, 그 애틋한 마음을 국악으로 느껴보세요. 지금 바로 채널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
가득 그리움만 깊어라. 찬바람 실려오는.